요즘 사회적인 이슈 중에 노령화 사회 혹은 인구절벽이라는 용어가 자주 들립니다. 그리고 청년들의 결혼 연령이 높아지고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부담감으로 출산에 대한 거부감이 높아진 것도 상호 연관성 있는 문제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직접 만물의 운영 원리들을 담아주신 책이기 때문에 성경에는 인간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부작용들에 대한 해법들을 근원적인 입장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요즘 엄마들이 제일로 힘들어하는 문제인 자녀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다루려고 합니다. 자녀교육이라 그러면 다루어야 할 분야가 상당히 넓고 많지만 오늘은 자녀교육의 출발선이라고 볼 수 있는 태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태교는 아기가 엄마 뱃속에 태아 상태로 있을 때의 교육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요즘은 지식들이 많이 보편화되어서 이런 태교에 대한 관심들도 대단히 높은데 하도 그런 관련 정보들도 많아서 옥석을 가리기도 쉽지 않은 형국이지만 성경이 제시하는 태교에 대한 지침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은 단지 많은 전문가들의 조언 중에 하나가 아니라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제시하는 것인 만큼 모든 가르침의 근원으로 놓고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 태교 이야기의 교범을 보여주는 내용은 창세기 삼십 장에서 나오는 것인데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손자요, 이삭의 아들인 야곱의 이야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야곱이 자기 형인 에서의 위협을 피해 외삼촌이 있던 하란으로 피난을 갔죠. 거기서 레아와 라헬 두 자매를 아내로 맞이하며 십사 년간 양치기로 종살이를 합니다. 그리고는 외삼촌 라반에게 자기의 품삯을 위한 제안으로 앞으로 태어나는 양들 중에 검은 점이 있는 얼룩진 양이 나오면 그것을 자기의 품삯으로 삼겠다고 흥정을 하죠. 외삼촌 라반의 입장에서는 보통은 양들이 흰색을 띠고 있고 점박이는 그리 흔한 양이 아니었기 때문에 얼씨구나 좋다며 흔쾌히 그 계약을 승낙합니다.
창세기 삼십 장 삼십칠 절을 보시면 야곱이 그때로부터 점박이 양을 출산시키기 위한 대작전에 돌입합니다. 야곱은 그 당시에 의학적 상식으로는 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지혜를 발동시켜 점박이 양을 출산시키기 위한 대작전에 돌입하는데, 그 방법인즉슨 양들이 목이 말라 물을 마시러 오는 냇가에 심겨있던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들의 줄기들의 껍질을 군데군데 벗겨 얼룩덜룩한 모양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양들이 물을 마시러 시냇가로 올 때마다 그 얼룩진 나뭇가지의 모습을 보면서 자란 양들이 새끼를 낳으면 대부분 점박이로 태어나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것이었죠. 과연 이런 야곱의 원시적이고 어수룩한 방법이 점박이 양을 출산하게 하는데 얼마만큼의 효력이 있었으며 이것을 과학적으로 입증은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런 방법이 우리 인간들에게도 적용이 가능한 것일까요? 야곱이 행했던 이런 방식을 오늘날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것이 바로 오늘날 임신부들에게 권하고 있는 일종의 태교인 셈인 겁니다. 태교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이 영상을 잠깐 멈춤을 하시고 유튜브에서 태교 음악이라는 용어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태교를 위한 음악들이 올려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최첨단 의학의 시대에나 시행이 되는 이런 태교법을 사천 년 전에 야곱이 양떼를 대상으로 시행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태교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토를 달지 못하실 겁니다. 문제는 우리 인간들의 태교는 단지 점박이 양을 출산시키는 그런 목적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런 원리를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모든 임신모들에게 엄마들이 원하는 가장 원하는 건강하고 머리 좋고 똑똑한 아이를 태어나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일 겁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 성경적인 바탕 위에서 몇 가지 태교에 대한 원리를 제시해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이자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태교의 원리는 임신한 엄마들이 평소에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삶의 방향성에 대한 제시일 것입니다. 야곱의 양떼들은 얼룩무늬를 보게 해서 얼룩이 양을 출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인간에게 그 원리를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임신한 엄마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일 겁니다.
엄마가 바라보는 것에 따라서 태아의 사고나 모양이 빚어진다는 것인 겁니다. 엄마가 태어나기를 바라는 이상형을 생각하고 마음에 품으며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런 모습의 아이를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과연 가능할까요? 네, 그런 예에 적합한 아주 잘 알려진 인물을 한 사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영원한 프리마돈나, 세계적인 소프라노 가수 조수미 씨를 잘 아실 것입니다. 그분의 어머니는 성악가가 되는 것이 꿈이었던 분이신데 자신이 못다 이룬 성악가의 꿈을 태중에 있는 태어날 딸에게 담기 위해 자신이 가장 존경하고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거의 이십사 시간을 듣고 살았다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조수미 씨에게 직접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너무나도 많을 것입니다. 야곱은 어디서 이런 지혜를 얻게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새끼를 밴 어미 양들이 물을 먹으러 오는 시간이라도 항상 껍질이 벗겨져 얼룩덜룩한 나뭇가지를 보면서 그 의식이 태중의 새끼에게 전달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대로 적용하고 결국은 그 목적을 달성했던 것인 겁니다. 혹시 임신 중이시거나 자녀를 가져야 할 분들이라면 건강하고 뛰어난 아기를 얻기 위해서는 이 사실을 절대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느냐는 단지 눈으로 본다는 사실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지 혹은 나의 시선에 어떤 것이 자주 레이더망에 포착이 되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돈이 먼저 보이십니까? 그럴싸한 아파트나 화장품이나 멋진 자동차가 먼저 보이십니까? 드라마의 멋진 배우들이나 인터넷의 게임이나 홈쇼핑이 보이십니까? 그도 아니면 귀여운 아기의 신발이나 옷이나 장난감 같은 아기들의 용품들이 보이십니까? 무엇을 보느냐 혹은 무엇이 보이느냐 하는 문제는 결코 단순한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생각을 담고 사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즉, 사상과 가치관 혹은 인생관의 문제인 거죠. 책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책이 자주 눈에 뜨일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의식적으로 책이 있는 곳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음악이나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그런 분위기를 찾게 되겠죠. 더 나아가 이런 문제는 하루하루 어떤 마인드로 생활하는지, 어떤 기분 감정에 젖어 사는지와도 직결되는 것일 겁니다.
임신한 엄마의 먹고 마시고 생각하고 즐기는 모든 것들은 엄마의 오감을 통해 태중의 아기와 그야말로 일심동체가 되어 전달되는 것인 겁니다. 이런 의미로 볼 때 임신한 엄마가 우울증에 빠져 있으면 어떨까요? 아주 끔찍한 일 아니겠습니까? 엄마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감정뿐 아니라 엄마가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것, 또는 엄마가 매일매일 조급하고 변덕스러운 생활을 하는 것도 그대로 태아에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나아가 엄마나 아빠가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지 또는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는지 이 모든 것들이 엄마를 통해 뱃속의 아기에게 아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강제적으로 전수가 되고 전이되는 것입니다. 좀 더 근원적으로 말하자면 엄마 아빠가 결혼을 하기도 전부터 살아왔던 방식이나 습관들까지도 그런 것들이 유전적으로나 체질적으로 엄마와 아빠의 절반이 섞여 자녀라는 하나의 새로운 생명체에게로 전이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것까지 고려한다면 엄마 아빠의 삶의 스타일에서부터 모든 문화적인 습관들까지도 준비되고 기획이 되어야 마땅할 것이지만 우리들의 의식은 그렇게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이런 원리로 따지는 상위계층의 사람들은 그래서 가문을 따지고 뼈대를 따지는 것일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고려사항이겠지만 평범한 우리네 서민들 입장에서는 단지 유별난 가진 자들의 갑질 정도로만 생각하고 마는 것인 거죠. 넓게 보면 이런 영역까지도 태교라는 한 범주에 담아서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소시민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까지는 따질 입장은 아니지만 지금 당장 결혼을 하고 아이를 임신한 부모 입장에서는 지금부터라도 최선의 조건을 만들어 태어날 이 세에게 최고의 양질의 삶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부모로서의 최소한의 의무이고 책임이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고민들과 이런 노력들이 예쁜 신발이나 장난감을 준비해 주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출산 준비의 요소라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둘째로 명심해야 할 태교의 원리는 누가 이런 방법이 좋다더라고 전하는 그런 것을 맹목적으로 따라하거나 태교 음악이라면서 엄마가 전혀 느낌도 감동도 없는 그런 음악들을 지루하게 듣는다거나 하는 방법은 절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태교의 가장 본질적인 것은 엄마가 즐거운 마음으로 장시간 꾸준히 젖어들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악이든 독서이든 좋은 설교나 성경 공부나 묵상을 하든 하다못해 대중가요를 듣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장시간 젖어들 수 있는 그런 것을 꾸준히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무엘을 임신했던 한나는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중에 얻은 아들이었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며 아들을 잉태한 엄마는 임신한 십 개월 동안 어떤 마음으로 지냈겠습니까? 함부로 말을 하거나 아무거나 먹거나 난잡한 행동을 하거나 사람들과 싸우거나 사람을 미워하고 분노하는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경건한 후손, 지혜로운 이세를 가지고 싶다면 엄마부터 경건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런 의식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삶에 배어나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아이가 음악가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위대한 영성을 가진 주의 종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위대한 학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뛰어난 스포츠맨이나 연예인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엄마가 만들고 싶은 아기의 삶이 있다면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엄마가 먼저 즐거운 마음으로 그것을 즐기며 그것에 젖어서 생활을 하시면 그렇게 어느 정도는 빚어진다는 사실은 그리 허황된 이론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성경이 입증하고 오늘날 과학이 입증하는 원리인 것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쉽지 않습니까? 전적으로 엄마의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엄마의 굳건한 신념을 바탕으로 엄마의 꾸준한 실천력에 달린 것일 겁니다. 엄마의 노력만 제대로 집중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경건하고 지혜로운 이세를 생산할 수가 있고 그 아이를 통해서 부모는 열 배, 스무 배의 행복을 창출할 수가 있다는 점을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